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같이 화창한 날씨, 관중들도 상당히 즐거워하는데요. 선수들이 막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 옆에는 김태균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승패는 결국 어느 팀이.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이 마운드로 오릅니다.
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선수들 사이에서 돌고 그랬죠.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죠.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2루수, 악마의 2루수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3루, 3루수 1루 아웃됩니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공을 맞히지를 못하고 있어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걷어 올랐습니다. 담장 너머로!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 이렇게 승부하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박희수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 공을 잡아냅니다.
감독 이 순간에 대타를 기용합니다. 타석에 이호준 선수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거 아닌데요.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재능을 가진 선수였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 정확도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를 믿을 만하죠. 이병규 선수는 나쁜 볼도 완전히 가지고 놀 정도의 배트 돌리는 기술이 뛰어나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코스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중계패 3루 3루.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헛스윙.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투수가 참 피곤하죠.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이제 마운드엔 058 김현욱 선수입니다.
058, 2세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스윙이 저러면 공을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참 피곤하죠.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바깥쪽 낮은 코스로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헛스윙! 초구 삼진 대단합니다.
저렇게 스윙하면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쳤습니다. 파울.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이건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